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역시 제가 4월에서 6월 요거를 설명을 드렸는데 딱 이 6월달 되니까 귀신같이 이게 1년 실적이 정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심 구간을 돌파하는 거랑 저는 굉장히 현재 구간이 의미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HMM 올라가는 이유가 뭐다? 순수하게 돈을 잘 벌기 때문에. 근데 왜 돈을 잘 버는지 이것도 봐야 되는데 계속 설명드렸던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현재 HMM의 매출 비중을 보면은 80%가 컨테이너거든요. 그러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 핵심이 되는 지수가 이렇게 급등하면 실적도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왜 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느냐 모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면 그냥 핵심은 이겁니다. 예멘 반군이 그 홍해 쪽에 지나가는 배들을 공격하고 있어요. 근데 배 하나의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비싸요. 수천억이에요. 하나라도 피해를 입게 된다면은 와, 이거 그냥 쉽게 볼 수 없죠. 그러니까 이 홍해 쪽이 아니라 뺑 돌아가는 이러한 노선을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당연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연료비도 많이 쓰고, 그러면 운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럼 돈 많이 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보시고 있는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나오는 내용을 보면은 예멘 반군, 이번에는 그냥 혼자가 아니라 그냥 대놓고 이스라엘 공격하고 있다, 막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라크군은 사실 아니다라고 부인하고 있지만 예멘이 계속 이렇게 해서 홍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사람들 불안감은 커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계속 결국에는 운임 지수의 상승으로 연결되는데 보통 이게 금요일날 발표가 많이 되거든요. 야, 이거 얼마 안 남았네. 만약에 이번 주 쉬어간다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발표가 제대로 나게 된다면은 그러면 여기서 또 올라가는 것 때문에 아, 순수의 실적이 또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시고 있는 조단위 영업이익 여기에 탄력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계속 4월에서 6월을 지켜봐야 된다 설명을 드렸냐면 운임 회사들의 1년 장기 계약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단기 계약도 있고 장기 계약도 있는데 이 1년 장기 계약을 맺는 구간이 4월에서 6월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 운임지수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장기 계약을 맺게 된다면 야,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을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단기가 떨어지게 되더라도 회사의 영업이익에 대한 체급 자체는 높은 상황을 1년 동안 유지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것만 하더라도 가격 방어 나오는 거죠.
여기에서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못 올라갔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이 장기 운임이 계약이 안 됐기 때문이다라고 하거든요. 그게 여기서 이제 제대로 효과가 보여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최소한 뭐 12 전환이 뭐니 얘기가 나오더라도 여기에서 버텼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어느 정도 회복하려는 움직임 나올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수급을 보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외국인 기관 이렇게 돈 들어오는 거 최우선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는 지금 이 노란색 선이 굉장히 중요한데 481선 여기가 어디랑 겹쳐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 120개월선. 근데 여기는 2021년부터 해서 1년, 2년, 3년 눌리고 이제 4년차 이제 막 돌파를 시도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4년 만에 여기를 뚫고 자리를 잡는다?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되게 힘 있는 자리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부터 이렇게 치고 가는 모습이 또 한번 쌍바닥과 함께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조금 더 탄력 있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당연히 1차 목표는 이 매도 물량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 어디 있는지 요걸 보면서 맞춰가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천일선 여기에 매도 물량이 조금 있어갖고 요거 소화하는지 보는 거 1순위로 보시고, 여기마저 돌파하게 된다면 여기 25,000원 아래까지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 공략하는 거 여러분들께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뚫으면 요만큼 더 간다는 거죠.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HMM 총정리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면은, 현재 들려오는 소식을 봤을 때 예멘 쪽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운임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이걸 6월까지만 끌게 된다면은 실적 1년짜리가 되게 좋아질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바로 이거는 영업 마진에 반영이 될 것이다. 현재 가격적으로 높은 순간에서 버틸 수 있을 것이다. 했을 때 수급은 지금처럼 외국인 기관 보시면 되고, 그리고 120개월선 여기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3년을 내리 이탈했던 추세의 전환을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설명드리며 현재 HMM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싹 정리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는데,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이거 가지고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시청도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고요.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